개포주공 일 단지를 재건축하고 있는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이고요. 워낙 단지가 크다 보니 육천칠백 세대나 되다 보니 게이트 육 번 떠 있네요. 자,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 게이트 육 번 길 건너편 동쪽으로는요, 개포주공 이 단지를 재건축한 래미안 블레스티지가 있습니다. 래미안 블레스티지 지금 매매 전세 가격 어떤 상황인지 한번 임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포주공 이 단지를 재건축한 래미안 블레스티지 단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와, 정말 멋있네요. 진짜 강남 개포의 최고 아파트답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사용 승인을 받고 입주하였고요. 천구백오십칠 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용적률은 이백사십구 퍼센트입니다. 래미안 블레스티지 어, 단지 정말 멋있습니다. 자, 강남 최고의 아파트 답고요. 가격 흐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용 팔사 기준인데요. 매매 가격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팔 층이 삼십이억까지 최고가 거래가 됐었고요. 금리가 오르면서 집값이 떨어지죠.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 층이 이십사억 이천만 원까지 떨어졌다가 최근 팔월 십팔 층이 이십팔억 이천까지 회복을 하였습니다. 여기 길 건너편에 있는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 입주장이 끝나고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정도 되면 매매 가격, 전세 가격 모두 회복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전세 가격 흐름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 층이 십팔억 삼천만 원, 와, 십팔억까지 갔었네요. 최고가 기록을 했고, 이천이십이 년 유월 입주장이 시작되기 전, 개포자이 프레지던스 입주장이 시작되기 전에 십육억 정도 가다가 어, 금리가 오르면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 층이 구억까지 빠졌다가 최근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삼억까지는 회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입주장이 시작이 되더라도 십팔억 하던 게 구억까지 떨어졌다가 십삼억까지는 올라왔기 때문에 추가 하락보다는 요 정도 수준에서 멈추다가 앞서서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 육천칠백 세대 입주장이 완료가 되면 전세 가격이 예전 수준으로 회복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래미안 블레스티지 조경도 정말 멋있습니다. 지금 겨울이어서 연못에 물이 없지만 아, 조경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래미안이 아파트 잘 지으니까 주민 쉼터도 어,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조용하기도 하고요. 강남에 이렇게 멋진 아파트, 정말 최고의 아파트답게 잘 만들었고, 여기 사시는 분들, 제가 아는 개그맨 또 여기 살고 있다라고 하는데 진짜 살만할 것 같습니다. 아파트 잘 만든 아파트입니다. 아, 개포주공 이 단지 래미안 블레스티지 아파트 정말 멋있습니다. 이 아파트가 특히 제가 인상적인 건 이천십구 년에 입주를 했고요. 이천십육 년에 일반 분양을 했는데 당시 조합원 분양가가 어, 조합에서 이야기한 게 조합원 분양가는 더 저렴했고요. 일반 분양가가 이천십오 년만 하더라도 삼천육백만 원 정도 이야기를 하다가 이천십육 년에 사천이백만 원 일반 분양을 했는데 완판이 됩니다. 거기서 래미안 블레스티지가 완판이 되면서 부동산 시장이 본격적인 상승을 하면서 강남이 불꽃이 튀었거든요. 그 트리거 계기를 만들어줬던 게 래미안 블레스티지 일반 분양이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였죠. 자, 이렇게 아파트 잘 지었기 때문에 계속 왕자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요. 개포자이 프레지던스, 디에이치퍼스티어 아이파크가 조금 더 새 아파트가 들어오면 왕자 자리는 이동이 되겠지만, 이게 단순히 단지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 개포 미니 신도시가 완성된다는 측면에서는 시너지 효과가 발생할 것 같습니다. 개포 정말 멋있네요. 아, 정말 들어와서 살고 싶습니다. 굉장히 좋죠? 어우. 자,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